네, 안녕하세요. 운전의 즐거움을 더해줄 엠비언트 라이트 전문 시공점 에이비클 대전 천안지사입니다. 오늘 작업한 차량은 CLS 차량으로 시공하신 제품은 범용 모델을 시공하셨는데요. 우선 저희가 설명드릴 부분은 작업이 되는 방식인데, 이 차량은 원래 순정 ambient가 있는 차량인데 원래 여기 이쪽 자리에 순정 ambient가 존재를 하게 되는데, 이렇게 두 쪽 요 자리에다가 저희의 엘이디를, 기존 엘이디를 제거를 하고 새롭게 저희 거를 삽입을 하는 방식으로 하여서 비노출로 표현이 되게 되는데, 비노출 같은 경우는 이제 시야적으로 엘이디가 직접적으로 보이지 않고 이제 빛이 전체적으로 퍼져 내려오면서 훨씬 더 이쁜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신데요. 우선 저희 같은 경우는 순정이 있는 차량에는 노출로 작업하는 거를 추천은 드리지 않고 최대한 비노출로 시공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순정보다 훨씬 더 높은 광량을 보실 수 있으신데요. 이렇게 광량이 높은 이유는 저희들이 특수 제작한 광학 아크릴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훨씬 더 높은 광량을 보실 수 있게 되는데요. 뭐 저희 아크릴을 댄다고 해서 이질적인 느낌 없이 순정이랑 완전히 동일한 위치에 자리를 잡기 때문에 훨씬 더 밝지만 이질감 없는 모습을 볼 수 있으십니다. 네, 그리고 이제 색상 변경은 요 범용 같은 경우는 저희들이 별도로 달아드리는 조그 다이얼이 있는데, 요거를 이제 한 칸씩 돌리게 되면은 이렇게 색상 변경이 가능하시고, 그리고 요 버튼을 삼 초 동안 꾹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단색 색상도 지정이 가능하게 되십니다. 그리고 이제 밝기 조절을 어떻게 하냐, 요 버튼을 오 초 동안 누르시면은 전면부만 백색으로 변하는데, 요때가 이제 밝기 조절 상태로 끝까지 내리면 완전히 소등까지도 되게 됩니다. 네, 이렇게 CLS 차량 범용 모델 시공 방법과 작동법을 간단히 설명을 드렸는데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위쪽 배너에 연락처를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운전의 즐거움을 더해주는 엠비언트 라이트 전문 시공점 에이비클 대전 천안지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